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늘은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보여주신 인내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방법으로 인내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성경에 나오는 여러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의 귀한 위로를 경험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PTSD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PTSD라는 말은 Post Traumatic Stress Disorder라는 말인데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뜻입니다. 아주 심한 정신적인 충격 이후에 생기는 일종의 정신장애인데요. 많은 의사들과 전문가들이 이번 COVID-19으로 인해서 PTSD 환자들이 대폭 늘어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합니다. 왜냐고요? 여러 달 동안 진행되고 있는 억압적인 환경과 공포 때문에 사람들이 극심한 정신적인 장애를 겪는 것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 병원 정신병동에는 가족을 또 친구를 부모와 자녀를 코비드로부터 잃어버린 사람들이 정신적인 아픔으로 병원을 찾고 있고요. 그리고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와 간호사들도요, 오랫동안 지치고 치료 중에 죽어가는 속수무책인 상황들을 반복적으로 겪으면서 우울증이나 공포로 정신병원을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 참 이해가 되고 마음이 아픈 상황이지만 우리의 마음을 의지할 곳, 염려를 온전히 맡길 곳이 없는 현재의 사람들을 생각하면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로 가서 영적인 말씀과 그분의 위로하심으로 치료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모든 고민으로부터 또 염려로부터 벗어나는 안식일이 있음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우님들과 통화를 하면서 느낀 거는요, 이 기간 동안 말씀으로 늘 동행하시고 영육간에 건강하게 사시는 모습을 들으면서 역시 우리 재림 교우들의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주 듣는 고사성어 중에 사면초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면초가란 사기의 항우 본기에 들어있는 이야기인데요. 초나라와 한나라가 싸움을 할 때 초나라의 항우가 한나라의 유방의 대군에 의해서 포위가 되고 말았습니다. 항우의 군사는 거의 전의를 상실한 상태에 있는데요. 거기다가 마음이 불안한데 밤이면 밤마다 초나라의 고향 노래가 들려오는 것입니다. 이 노래는 동서남북 사방에서 들려와서 고향을 떠나서 언제 죽을지 모르고 포위된 항우의 군사들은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눈물을 흘리며 완전히 전의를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한나라의 장량의 노래 작전에 완전히 말려들고 만 것이죠. 초나라의 항우는 이튿날 적진으로 들어가 스스로 자결을 하고 맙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면초가와 같이 앞뒤가 모두 막히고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절망적인 때가 있습니다. 잠을 이루기가 어렵고요. 내일이 두렵고요. 이리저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기도도 안 나올 때, 이때는 우리의 고난과 염려로 인해서 영적인 사면초가까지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은 참으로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사실 그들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달려 돌아가신 후에 큰 실망과 절망을 하고 맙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왕으로 오셔서 그들의 세상을 통치하시리라고 기대가 더 이상 완전히 불가능하게 된 것이죠. 불과 그 실망 며칠 뒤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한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참 실망, 절망, 희망, 이 모든 단어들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음으로 급속하게 퍼지는 그러한 감정입니다. 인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히포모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12장 12절에 환난 중에 참으라라고 합니다. 바로 환난을 참으면 소망이 주어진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반면 고린도전서에서는 인내는 사랑의 특성을 나타내는데요. 사랑은 모든 것을 참아내며, 즉 사랑으로 인내를 이루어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반면에 디모데후서 2장 10절에 보면 택한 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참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디모데후서에서는 인내는 택한 자들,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자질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선교 문서 선교 255페이지에 보면 강하고 경건한 지도자들이라는 이 제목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업에 있어서 어떤 분야의 선두에 선 사람은 지성적인 사람이어야 하고 한결같이 침착하고 그리스도와 같은 인내력과 완전한 자제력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와 같은 인내력과 완전한 자제력을 그러한 가지는 그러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기원합니다. 성경에서 믿음의 노독들의 인내를 한번 살펴볼까요? 야고보서에는 시련이 믿음을 굳게 하고 인내를 강화하여 온전하게 이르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5장에는 그 야고보서 기자가 그 인내의 예로 바로 인내의 표본이었던 욥을 비유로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욥의 경우처럼 만일 성도가 굳게 인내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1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사랑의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에서 두아디라 교회, 에베소 교회, 그리고 빌라델피아 교회를 두고 인내에 대해서 칭찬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10절에 보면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마지막 때에 사단과 맞서 싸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켜서 요한은 계시록 14장 12절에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 인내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인내가 우리가 꼭 가져야 될 그러한 자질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저와 여러분 인내하기가 쉽습니까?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우리는 많은 인내를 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요, 이렇게 전염병이 만연하고 항상 집에만 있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서는요, 더욱더 인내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루하루 정말 많은 인내를 요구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요, 우리가 믿음의 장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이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승리한 수십 명의 믿음의 노독들의 이름들이 열거되는데요. 이러한 믿음의 노독들의 특징이 바로 뭐예요? 인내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인내는 과연 어떠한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인내라고 하면 약간 정적이거나 수동적인 의미를 가진 것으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참는다라고 하면 꼼짝하지도 않고 고통을 감내하는 그런 종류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몸에 병이 나서 고통스러운 경우라면 병상에서 고통이 지나가기를 이를 악물고 참아내는 것이 인내라고 합니다. 이 병원에 방문해 보면 이 우리 환자들의 그 얼굴 표정에서 얼마나 인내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지 몰라요. 어떤 사람이 실패한 경우라면 문 딱 걸어 잠그고요. 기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그 고통을 혼자서 삼키면서 참는 것이 인내라고 생각하죠. 저도 중고등학교 때 시험을 망치면 정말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그냥 문 꼭 걸어 잠그고 이불 덮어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인내했던 그런 생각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내는요, 우리가 정말 인내하기보다는 화병의 근원이 될 수도 있죠. 나의 의지력과 참을성으로 그저 잠시 눌러두는 그런 경우밖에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의 의지력으로 하는 인내는 결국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고 병들게 하거나 부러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성경에 나오는 인내라고 번역된 그러한 이 인내라는 말은요, 정적이고 수동적인 인내를 가리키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적극적이고 굉장히 능동적인 의미에서의 인내를 가리킵니다. 어쩔 수 없어서 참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의 그런 말씀을 보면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즐거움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라는 굉장히 능동적인 자원에서 내가 그것을 당한다라는 그러한 인내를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향해서 공격하는 죄인들을 참으셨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이 죄인으로부터 얼마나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자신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수많은 악한 사람들 때문에 밤낮 없이 시달리면서 고통을 당하셨지만 주님은 이 모든 고난을 바로 당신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쁨으로 적극적으로 인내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참으시는 인내로 그들에게 계속적인 이 복음을 선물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반기지도 않는다고 해도 그분은 그 사람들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찾아가서 병자를 고쳐주시고 그들에게 하늘의 복음을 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말 참된 의미에서의 인내입니다. 죽음이 기다린다라는 것을 잘 알면서도 그분께서는 자기의 몸을 숨기지 않으시고 담대하게 십자가를 향해서 걸음을 옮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서 참는 그러한 인내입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이런 농담을 해요. 코비드로 죽기 전에 외로워서 죽고 심심해서 죽고 돈이 없어서 먼저 죽는다라는 그런 농담을 합니다. 인내심의 부족을 빙자한 그러한 말인 것 같기도 합니다. 코비드로 인해서 가족을 잃고 우울증을 앓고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생기는 사면초가에 처한 사람들이 많은 현실에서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아니하며 핍박을 당하여도 버린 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정말 현실적으로 사방으로 포위되어 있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우리가 핍박을 받습니다. 거꾸로 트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당하게 맞서고 우리는 일어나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러한 적극성과 시험에 대항하는 인내를 달라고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이 전신갑주로 인해서 매일매일 무장을 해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도 하늘 아버지를 의지하신 예수님처럼 정말 연약한 우리들도 반드시 하늘 아버지께 인내함을 달라고 매 순간 저와 여러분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만이 이 험난하고 죄악된 세상에서 인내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는 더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하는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정말 실제로는 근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정말 실제로는 가난하고요. 실제로는 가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소리칩니다. 나는 참 기쁘다. 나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사람이다. 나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라고 이렇게 소리를 치면서 절대로 인생을 좌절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이렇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인내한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이 이 사실을 뒷받침해 주는데요. 이제 몇 시간 후면 십자가를 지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요. 십자가를 불과 몇 시간 앞에 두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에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예수님의 제자들도 너희들도 꼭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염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변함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기쁨을 소유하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도 우리는 다시 영원히 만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일 질병으로 생과 사의 기로에 있지만 또 하루 주어진 이 목숨에 참 이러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에 참 기쁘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을 볼 수 있다라는 것, 정말 얼마나 기쁩니까? 영적인 싸움으로 지친 상황에서도 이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연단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기쁘십니까? 우리가 오늘 또 참음으로 말미암아서 또 소망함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그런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남들이 날 모함하고 비방하고 억울함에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억울하고 비방함을 당하고 모함을 당하는 것이 어쩌면 주님의 그러한 아픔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시면 그것 또한 기쁨이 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곤란이 와도 우리는 오늘 먹을 것이 있다라는 것, 그것이 얼마나 기쁘지 않습니까? 코비드 환자들을 돌보면서 정신적인 그러한 이 스트레스와 그런 아픔이 있지만 그래도 환자들을 돌봐주고 치료해 줄 수 있는 주님의 헌신적인 사랑을 몸소 깨달는 그러한 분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그러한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참으로 지치지만 내일 주님이 오신다라는 그러한 희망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설레일 수 있다라는 기쁨을 여러분 가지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상황에서 믿음의 인내만 가지면 기쁨은 우리의 삶 속에서 무제한으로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1절에는요. 그의 영광의 힘을 쫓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쁨으로 우리에게 임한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인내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시험에 동참하신다라는 그러한 든든한 그러한 말씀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고통과 아픔 그리고 그 긴 긴 기다림을 기쁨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인내의 비결인 것입니다. 어느 가정의 이 요리사인 아버지와 딸이 살았습니다. 어느 날 이 딸이 자신의 그 고단한 삶에 대해서 아버지에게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정말 딸이 지칠 대로 지쳐 있었는데 요리사인 아버지는 딸을 데리고 주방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가스레인지에 세 개의 냄비에 물을 붓고 뜨거운 불을 켜놨습니다. 첫 번째 냄비에는 당근을 넣었고요. 두 번째 냄비에는 계란을 넣었고요. 세 번째 냄비에는 차와 설탕을 넣었습니다. 약 한 15분, 20분을 끓이고 난 다음에 불을 끄고 아버지는 딸에게 묻습니다.
얘야, 저기 올려놓은 당근과 계란과 차가 어떻게 되었니 좀 살펴볼래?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딸은 그 세 개의 냄비를 잘 살펴본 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근은 물렁물렁해졌고 계란은 단단해졌고 차는 달콤하고 향긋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당근과 계란과 차는 뜨거운 물이라는 시련을 당했지만 그것에 반응한 모습은 각각 다르구나. 당근은 강하고 단단했지만 무르고 약해졌고, 달걀은 깨어지기 쉬웠지만 정말 돌처럼 단단해졌고, 차와 설탕은 자신만의 향기로 승화해서 물 자체를 변화시켰구나. 그런데 너의 반응은 어떠니? 너의 이 고난, 어려움, 이런 것들을 헤쳐나가는 너의 반응은 어떻게 변했니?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이라는 이런 뜨거운 물 속에서, 신앙과 연단이라는 이런 뜨거운 물 속에서, 혹은 고난과 역경, 우리에게 주어진 시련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세 가지의 유형으로 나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당하는 일을 우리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노독 중에 욥은요, 극심한 고통 속에서 가졌던 그러한 인내는 결국에 주님을 바라보고 이해할 때 그의 인내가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밧모섬에 유배되었던 요한도 끝도 없이 이어지는 수평선만 보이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로 인내를 이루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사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비와 홍수를 전혀 알지 못하는 노아도요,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며 인내하면서 그의 가족을 구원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겪고 인내와 함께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그분의 최고의 걸작품이 되는 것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한 하늘책의 인내의 장에 저와 여러분들의 그러한 이름이 기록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인내대로 승리하셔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그 하늘을, 그분의 마음을 체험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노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 과연 인내란 무엇입니까? 우리들 삶 속의 인내는 연단을 만들어내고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합니다. 아버지, 기쁨으로 주님의 인내에 동참하게 하시고 우리가 비록 힘들지만 인내함으로 주님의 성품을 하나씩 하나씩 닮게 인도해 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험에 동참하신다는 든든한 말씀을 주셨으며 우리에게 임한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믿음의 인내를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인내하는 삶으로 우리 주님을 기다리다 결국에는 하늘을 맛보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도 우리들을 인내하시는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